샬롬, 신명기 30장 11절로 20절 말씀으로 12월 17일 좋은 아침 시작합니다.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한 이 명령은 네게 어려운 것도 아니요 먼 것도 아니라 하늘에 있는 것이 아니니 네가 이르기를 누가 우리를 위하여 하늘에 올라가 그의 명령을 우리에게로 가지고 와서 우리에게 들려 행하게 하랴 할 것이 아니요 이것이 바다 밖에 있는 것이 아니니 네가 이르기를 누가 우리를 위하여 바다를 건너가서 그의 명령을 우리에게로 가지고 와서 우리에게 들려 행하게 하랴 할 것도 아니라 오직 그 말씀이 네게 매우 가까워서 네 입에 있으며 네 마음에 있은즉 네가 이를 행할 수 있느니라. 보라, 내가 오늘 생명과 복과 사망과 화를 네 앞에 두었나니 곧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 모든 길을 행하며 그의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지키라 하는 것이라. 그리하면 네가 생존하며 번성할 것이요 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가서 차지할 땅에서 네게 복을 주실 것임이니라. 그러나 네가 만일 마음을 돌이켜 듣지 아니하고 유혹을 받아 다른 신들에게 절하고 그를 섬기면 내가 오늘 너희에게 선언하노니 너희가 반드시 망할 것이라. 너희가 요단을 건너가서 차지할 땅에서 너희의 날이 길지 못할 것이니라. 내가 오늘 하늘과 땅을 불러 너희에게 증거를 삼노라. 내가 생명과 사망과 복과 저주를 네 앞에 두었은즉 너와 네 자손이 살기 위하여 생명을 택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말씀을 청종하며 또 그를 의지하라. 그는 네 생명이시요 네 장수이시니 여호와께서 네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리라고 맹세하신 땅에 네가 거주하리라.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은 어제 나누었던 이스라엘의 미래에 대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그 말씀이 우리가 이스라엘의 역사를 아는 상태에서는 그대로 진행된 것으로 이해할 수 있었죠. 그런데 실상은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 그 기간이 길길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약속의 땅에서 장구하기를 원하셔서 생명과 복과 저주와 화를 앞에 두었다 말씀을 하고 그 중에 이스라엘 백성들로 생명과 복을 택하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지난번 제가 말씀드리는 거로 한다면 절대로 나쁜 것을 밟지 말라라는 겁니다. 생명을 택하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 생명을 택하는 방법이 뭔가 하면 여호와께서 오늘 말씀하신 그 말씀을 지키라는 거죠. 그 말씀을 지킬 때 우리의 밟는 그 발걸음이 복된 발걸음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저주나 사망의 발걸음이 아니라 말이죠. 그러기에 사랑하는 우리 가족 여러분, 오늘 우리가 우리 가슴에 새길 것 하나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그 말씀대로 행하겠다. 그러니까 주께서 말씀하시면 행하고 주께서 멈추라면 멈추겠다라는 그 결단이 우리 가운데 있을 때에 우리가 어떤 환경과 여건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혹여 우리가 실수로 하나님을 떠나 있다 할지라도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로 돌아오면 복과 생명을 누릴 수 있음을 말씀하는 메시지임을 기억하고 오늘 하루 이 복 가운데, 이 생명 가운데서 발걸음을 옮기며 진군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좋은 아침입니다.